어!
어머니, 어머니,
<laughs> 엄마한테 붙들려가지고 자빠졌어.
우리 박수반도 요렇게, 우리 박수도 이게
알아?
이거
나와.
어.
까먹기 전에 내가 봐야 되겠네.
춥지, 춥지? 엄마, 머리 뽀글뽀글뽀글뽀글 머리 했네. 어? 빠글빠글빠글빠글 머리 했네.
나 저 밖에 나와서 도로가에서 오나 오나 싶어갖고 있다가 그러다 그래갖고 이제 또 이리 좀 들어왔거든.
어, 추운데 그거 나갔어. 아이고, 씨. 그랬어. 이 추운데. 어. 잘했어. 추운데 어디 나가 있었어.
그래 내가 <laughs> 그래 곧 오는 것 같아서.
아이고, 보고 싶어서 그거 가 있었어.
그나 야 앉아도 저녁 먹었죠?
음. 어?
저녁.
저녁?
응.
먹었어, 먹었어.
어머니 배고프세요?
빵 그거 아까 그거 있어.
아니 저녁 먹었는데.
이거는,
근데 이거 대추빵인데 엄청 맛있거든?
어? 내일 배가 고파.
네?
엄마가. 아이고, 엄마.
난 너희 집에 갔어. 놀던 거 2층에 올라갔던 거.
우리 집에 와서 놀던 생각나지?
그거 참 <laughs> 너무 좋았어.
생각이 나. <laughs> 그 생각이 나. 좋았어. 아이고. 얼굴 좀 말랐네. 어? 얼굴 좀 말랐어.
아이, 날씬해져서 그래 괜찮아.
얼굴이 많이 말랐어.
<laughs> 하나님의 은혜, 하나님의 사랑.
아니 가만있어. 형님은 어디 저기 밑에 계시나?
지금 꽃감 하러 갔나 봐. 내 생각에는 언니도 없고 다 꽃감 때문에
오빠, 여 성석이 오빠 여기 있으긴데.
꽃감 작업?
작업 때문에 없나 봐 엄마 거기.
네, 꽃감 작업 제가 볼게.
응.
성석아, <laughs> 일하러 가면 없다.
없제? 없을 줄 알았어.
<laughs> 저녁 먹었나?
응, 먹었어.
나 일어나 올게.